오랜만에 이 공촌천에 왔는데요. 전에 한 꽤 오래전 연도는 모르겠지만 그때는 저희가 여기다 창포를 심었었어요. 심어갖고 뭐 진짜 개구리 올챙이 우리 애기들이 와서 잡고 막 그랬었는데 언젠가일까요? 이 환경이 오염이 돼갖고 막 관심이 많으신데 지금 이 흐르는 물은 맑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 오염이 됐다고들 하시네요. 저는 전문가는 아닌데 왜 이렇게 환경을 오염시키는지, 우리는 갈 길이 저인데 우리 이세를 위해서도 우리가 환경을 보존해야 되는데 보존한다는 그 세미나도 듣고 교육도 많이 다녀봤는데 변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환경 정화운동을 나왔는데 기분은 좋은데요. 물은 맑다고 하는데 <laughs> 전문가들은 안에 오염됐다고들 하세요. 근데 이 개선책이 뭔지 아마 좀 심도 있게 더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한 사람으로서 좀 고민 좀 해야 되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말.